너는 아무리 봐도 징그럽냐 이렇게. 아유. 음, 어우, 여긴 잘 돼 있네요. 계단도 갯바위까지 다 이어져 있고. 와, 갯바위 산이네 완전히. 어우, 멋있다. 이게 멀리서 봤을 때는 되게 쬐끄만 섬인 줄 알았더니 꽤 크네요. 그래도. 하나 있습니다. 삿갓조개 아니네.
고동이다.
그냥 고동이야. 아이고, 이거 이거 이거. 오, 크다. 거북손도 있고, 근데 작, 작아서 그러지. 오, 이거는 뜯을만 한데.
삽 줘봐요, 삽.
칼?
예, 삽. 삽 줘봐.
갯국, 갯국.
예, 갯국이라고 해요, 갯국.
어, 미끄러워요.
옛날에 완도, 완,
조심해요. 여기 물 어마어마하게 깊겠구만. 음. 어? 아유.
오늘 내 핸드폰 잘라버렸겠다. 다른
그만. 왜, 저기,
거, 차, 차키도 괜찮으니까 오는 것 같아.
그, 차키도 가지고 계셔?
어, 이거 차키도, 차키도 있네.
사고가 이러, 이러다가 나네. 지금 차에 잠깐 다녀왔는데 넘어져가지고 다쳤습니다. 아이고, 은근히 힘드네. 아프고. 갯바위는 진짜 위험합니다. 여기 개. 자, 개 보이세요? 점점 점점 파고 들어갑니다. 군소. 어, 군소 처음 봅니다. 처음. 이야. 야, 이렇게 커! 문어야? 군소 맞지? 한번 볼게요. 군소 봐. 어, 야. 오! <laughs> 두 마리입니다. 두 마리. 어머머! 으, 한 마리네? 야, 한 마리가 이렇게 커요. 세상에. 나 처음 봤어요. 군소. 직접 본 거는 처음입니다. 뭐야? 야, 이게 한 마리야?
어머, 징그러. 희한하게 생겼네. 아까 이거 따주시려고 들어갔다가 빠졌어요. 이거, 이거. 이게 뭔지는 모르겠네요. 손 보십시오. 예, 이놈의 새끼가. 자, 희한하게 생겼습니다, 진짜. 여기 갯바위는 조심하십시오. 나도 갯바위는 잘 못 다녀요. 뻘은 그나마 어떻게 다니겠는데, 아, 넘어지면 작살납니다, 진짜. 내가 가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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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수록 아파요, 지금. 아우, 발도 디디지도 못할 정도네. 아이고, 무릎뼈가 박살나지는 않았을 텐데 엄청 아프네요. 어디 문어 한 마리 없니? 삿갓조개 여기 있습니다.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. 이런 건 너무 작어. 그러니까 처음 봐요, 저렇게 자라는 거. 어! 어, 여기 또 있어. 어! 으! 으! 너 보라색 물 나오는 거 맞아? 어디? 어, 맞네. 보라색 물이 나와야 먹는 거랍니다. 으, 너는 아무리 봐도 징그럽냐, 이렇게. 아유, 크기도 어마어마하게 커요, 어마어마하게. 문어나 한 마리 나오지. 이런 데서 문어 바라는 내가 바보지. 있을 수도 있는데. 와, 숭어 이만큼 잡았습니다. 십 분 동안. 어마어마하네요.